요양원에 들어가기 전날 밤 한 할머니가 아들에게 남긴 편지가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집에 함께 모시고 살고 싶었던 아들과 그것을 반대하는 며느리 부부의 다툼 끝에 어쩔 수 없이 요양원에 들어가기로 결심한 한 할머니가 아들에게 요양원에 들어가기 전 남긴 편지인데요. 이 편지 내용을 함께 들으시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들아, 결혼할 때 부모 모시는 여자는 선택하지 말거라. 너는 엄마랑 함께 살고 싶겠지만 엄마는 이제 너를 벗어나 엄마가 아닌 한 사람으로 인간으로 살고 싶단다. 엄마한테 효도하는 며느리는 원하지 말거라. 너의 효도는 너가 잘 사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으로 족하거늘 너의 아내가 엄마 흉을 볼 때면 너가 속상한 것 충분히 이해한다. 그러나 그것을 엄마한테 옮기지는 말거라. 엄마도 사람인데 그걸 알고 기분이 좋겠느냐. 모르는 게 약이 될 때도 있단다. 그러니 100번 혼자 곱씹고 엄마한테는 옮기지 말거라. 아들아, 나의 사랑하는 아들아. 나는 널 뱃속에 품고 낳고 키우느라 평생을 바쳤으며 널 위해서라면 당장 죽어도 서운한 게 없단다. 그러나 너의 아내는 그렇지 않다는 걸 너가 이해하거라. 너도 너의 장모를 위해서 내 엄마만큼 잘해주지 않잖니. 아들아, 혹시 이 어미가 가난하고 약해지거든 조금은 보태주거라. 널 위해 평생을 바친 엄마이지 않니. 그것은 아들로서의 도리가 아니라 사람으로서 도리가 아니겠니. 독거노인을 위해서 봉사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이 어미가 가난하고 약해질 때 자식인 내가 돌보지 않는다면 어미는 얼마나 서럽겠니. 널 위해 내 한 몸 희생했다 생각하지 않지만 내가 자식을 잘못 키웠다는 자책은 안 했으면 좋겠구나. 아들아, 내가 멀리 있다 할지라도 명절이나 애미 애비 생일은 좀 챙겨다오. 내 생일은 내가 여태까지 한 번도 잊지 않았다. 내 아내에게 떠밀지 말고 내가 챙겨주면 좋겠구나. 생일을 받고 싶은 것이 아니라 잊혀지고 싶지 않은 어미의 욕심이라고 생각해다오. 아들아, 내 사랑하는 아들아. 이름만 불러도 눈물이 아릿해지는 아들아. 내 아내가 이 어미에게 효도하길 바란다면 너가 먼저 장모에게 더 잘해드리거라. 내가 선택한 아내이니 너가 잘한다면 내게도 잘하지 않겠니?
나는 내 아들의 안목을 믿는다. 딸랑이 흔들면 까르르 웃어주던 내 아들아. 가슴에 속속들이 스며드는 내 아들아. 그런데 내 여동생, 그 애도 언젠가 시집을 갈 텐데. 그러면 내 아내와 같은 위치가 되겠지. 항상 내 아내를 내 여동생과 비교해서 생각해 보거라. 내 여동생이 힘들다면 내 아내도 그만큼 힘들단다. 아들아, 내 피눈물 같은 내 아들아. 내 행복이 너의 행복이 아니라 너의 행복이 내 행복이란다. 그러니 혹여 나 때문에 너희 가정에 해가 되거든 나를 잊어다오. 그것은 어미의 모정이란다. 너를 위해 목숨도 아깝지 않은데 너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그 어떤 것도 아깝지 않단다. 물론 나도 사람인지라 힘들겠지. 그리고 서운하겠지. 그러나 죽음보다 힘들겠니. 그러나 아들아, 네가 가정을 이룬 후 이 애미 애비를 이용하지는 말거라. 너의 행복을 위해 한평생을 바쳐온 부모란다. 이제는 이 애미 애비도 좀 편안하게 살고 싶구나. 너희의 삶은 너희 뜻대로 살 거라. 늙은 애미 애비 이제 좀 쉬면서 삶을 마감할 수 있도록 해다오. 다소 늙은 애미 애비가 너희 기준에는 미치지 못하더라도 그건 살아오면서 미처 따라가지 못한 삶의 시간이란 걸 너희도 조금은 이해해 주길 바란다. 우리도 여태껏 너희들을 이해하기 위해 노력했단다. 우리가 하는 쓸데없는 잔소리와 너희들에겐 들리지도 않을 삶의 가치관들이 너희에게 이해되지 않는 부분들이 많다는 걸 우리도 안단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다오. 우리는 그런 거 잘 모른단다. 아니, 모르는 게 약일 수도 있단다. 아들아, 우리가 마지막까지 원하는 건 너희들의 행복이란다. 아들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건강하게 잘 지내거라. 몸은 멀리 떨어져 있어도 너는 언제나 내 아들이란다. 구독자 여러분은 이 편지를 읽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아들은 착한데 며느리는 천하의 나쁜 사람처럼 느껴지시나요? 그렇다고 이 글의 시어머니와 며느리 관계가 아주 나쁘거나 그렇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우리 평범한 집안들이 으레 그렇듯이 말이죠. 며느리는 명절이나 집안의 대소사에 할 도리를 다하고 시어머니도 며느리에게 크게 간섭하지 않으셨으니 그저 그렇게 잘 지내왔습니다. 시어머니가 나이 들고 요양원에 가야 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기 전만 하더라도 좋은 시어머니 만나서 이만하면 편하게 지낸다고 남편과 이야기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러다 이제 시어머니가 점점 나이가 드시면서 문제가 생겨나기 시작한 겁니다. 그때부터 별 문제 없이 평범했던 가정에 어머니 모시는 문제로 부부싸움이 조금씩 시작되었습니다.
나이가 드신 노모가 혼자 사시게 되면서 남편은 아내가 며느리로서 자기 어머니를 더 자주 챙기고 돌보기를 원했고, 며느리는 자기 할 일도 있고 애기들도 돌봐야 하니 힘들 수밖에요. 그래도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선에서 자주 찾아뵙고 최선을 다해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일을 하던 아내가 몇 달 전 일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일을 그만두자마자 시어머니의 병환이 더 심해지면서 남편과 아내의 갈등이 점점 심해졌습니다. 아내는 어머니를 요양원에 모실 생각으로 여기저기 알아보고 있었는데 그걸 알고는 남편이 안 된다. 어머니를 집에서 모셔야 한다며 크게 화를 냈습니다. 당신이 일도 그만두었으니 당연하게 집에서 어머니를 모셔야 하는 거 아니냐고 했습니다. 어머니를 집에서 모시는 일이 당연한 며느리의 일처럼 말하는 남편에게 너무나 화가 났습니다. 아무리 이성적으로 생각해봐도 아이들도 아직 어리고 일을 그만두었더라도 신경 쓸 일이 많으니 도저히 집에서 모시는 것은 무리라고 생각했답니다. 생각을 정리하고 남편에게 도저히 안 되겠다고 했더니 남편이 무슨 소리냐며 더욱 화를 냈다고 하는데요. 이제는 누구나 나이 들면 어쩔 수 없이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을 알아봐야 하는 시대라고 하는데요. 오래 살게 된 만큼 좋은 것도 많지만 이렇듯 누군가에게는 오래 사는 것이 재앙처럼 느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고령화 시대에 접어들면서 주위에서 너무 많이 만나볼 수 있는 고민인데요. 기대 수명은 100세 시대라고 하더라도 건강 수명은 그것을 따라가지 못해 70세가 넘어가면 아픈 곳이 여기저기 늘어나 약봉지를 몇 봉지쯤 들고 다녀야 하는데요. 아프지만 약과 병원에 의존해 오래 살아간다는 겁니다. 게다가 자녀들도 예전처럼 많지 않기 때문에 돌아가면서 부모를 모신다거나 하는 시대도 이제는 아닙니다. 다들 제 한 몸 건사하거나 먹고 살기 바쁘기 때문에 나이든 부모를 부양할 생각은 있더라도 상황이 여의치 않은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나이가 들면 여기저기 건강에 이상이 생기고 혼자서는 일상생활을 하기가 매우 어려워질 때가 찾아옵니다. 그러나 부모님 건강이 안 좋아지셨다고 해서 요양원 같은 시설을 알아보는 건 성급한 결정일 수 있습니다. 무조건 시설부터 알아보기에 앞서 현재 부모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 상황이 어떠한지부터 꼼꼼히 살펴보고 여기에 따라 선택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선 부모가 치매로 의심되면 병원에 가서 치매 진단을 받고 노인 장기요양 등급 심사 신청을 하여 치매 등급을 받아 치매 프로그램과 관련된 정부 보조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치매 등급을 받으면 요양보호사가 집으로 방문하여 부모님을 케어하는 재가 서비스를 받거나 주간 보호센터에 다니는 방법도 있습니다. 치매는 아니지만 신체적으로 쇠약해지거나 몸이 많이 편찮으신 경우라도 일단 노인 장기요양 등급 신청을 통해 요양 등급을 받도록 해야 합니다. 재가 급여 요양 등급이 나오면 재가 서비스를 받거나 주간 보호센터에 다니는 방법도 있습니다. 혼자서 지내시기 때문에 일상생활을 하기 어렵다면 특별 케어 서비스나 주간 보호센터를 갖춘 실버타운 입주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아픈 부모를 24시간 함께 살며 부양하고 돌봐드리는 것은 생각보다 매우 힘들 수 있으므로 며느리의 몫이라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혹시 집에서 모시는 경우라도 아들이 며느리에게만 맡겨놓지 마시고 함께 의논해가며 많은 부분에서 도와야 합니다. 또한 낮 시간대에는 간병인의 도움을 받아서 그 시간만큼이라도 며느리가 자신만의 시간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모시는 사람도 결국 지치게 되고 부부 사이 또한 나빠지게 됩니다. 집이 편안해야 집에 함께 사는 부모도 눈치 보지 않고 남은 여생을 마음 편히 살다가 가실 수 있습니다. 결국 부부간의 많은 부분 확실하게 합의해야 하고 대화를 통해 끊임없이 소통을 해야 합니다. 부부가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는 것이 더 좋지, 집에서 모신다고 하면서 매일같이 싸우는 것을 본다면 부모는 돌아서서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려야 할까요? 어느 쪽을 선택하더라도 무엇이 더 좋다, 나쁘다거나 그런 것은 없습니다. 각 가정의 상황에 따라 선택을 하되 무엇을 결정하든 상관없이 부모도 남은 인생 마음 편하고 즐겁게 살아가야 하고 자식들도 자식들 인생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이상으로 밤을 잊은 철학이었습니다. 철학이 있는 당신의 삶을 응원합니다.